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인천일보는 인천시가 검단신도시, 청라국제도시 두 곳 모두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 D노선을 건설해 Y자 모양의 노선 유치를 추진한다고 전했는데요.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중부일보는 인천공항공사 골프장의 새 사업자가 선정됐지만 선정 과정이 이상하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기호일보는 형평성 문제로 경인고속도로 통행료 전면 무료화 가능성이 희박해지자 지역 정치권 일각에서 폐지보다는 인하가 합리적이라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경인일보는 인천항을 통해 각종 곡물을 수입해 식용유와 사료 등을 만드는 일부 해썹 인증 대기업들의 곡물 창고에 비둘기 사체가 뒹구는 등 위생 상태가 엉망인 것으로 드러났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럼 중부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볼까요? 인천공항 골프장의 새 사업자 선정 과정에서 인천국제공항공사가 임대료 극대화와는 거리가 먼 선정 과정을 채택했다고 지적했는데요. 이번에 선정된 업체가 제시한 영업요율은 구십구 점 구구칠일 퍼센트로 자칫 매출액과 맞먹는 임대료를 내겠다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지만 하늘 코스와 바다 코스 등 두 개 코스에 대한 영업요율과 반영 비중을 고려하면 그렇지 않다고 전했습니다. 이 때문에 선정된 업체보다 더 많은 임대료를 내겠다고 한 업체들이 후순위로 밀려 탈락하는 기현상이 발생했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인천일보 기사 살펴봅니다. 박남춘 인천시장이 지난 십이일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지티엑스 D노선으로 인천국제공항발과 김포발 모두 추진한다고 발표했다고 전했는데요. 이로써 서구 주민 사이에서 유치 경쟁이 벌어졌던 검단, 청라 모두 시 건의안에 포함됐습니다. 시에 따르면 검단은 김포시 통진읍에서 출발해 계양역을 지나는 노선에, 청라는 인천국제공항역과 작전역을 연결하는 노선에 속합니다. 이 두 노선은 부천 종합운동장역에서 연결돼 서울 남부에 있는 여섯 개 역을 지나 경기 하남시 고덕신도시까지 이어진다고 보도했습니다. 인천시는 동시 건설안을 위한 총 사업비를 십조 칠백팔십일억 원으로 추정하고 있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